65조 1항부터 13항까지 있다. 맞죠? 예. 예. 자, 1항은 1호, 2호, 3호 수없이 했어요. 이거 뭡니까? 전공질심. 자, 수형자, 귀화 대령. 자, 핵심이죠. 예. 자, 전공질심은 보건면. 자, 이거 모르는 사람 없어요. <clears throat> 수형자, 귀화 대령은 보건 처분이다. 어떻게 해요? 예, 수형자는 면제가 없다. 일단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예. 그리고 여기 대상이 현, 성, 보. 이거 아주 기본입니다. 예, 현역은 21, 25포. 예. 그리고 여기 또 뭐 있어요? <clears throat> 현대포. 자, 뭐 우리 강의 많이 들으면 다 그대로 이해되죠? <clears throat> 현역병, 입영 대상자 포함. 예. 그래서 이 내용이 이거죠? 예. 이거. 자, 이거 내 판서할 시간이 없어요. <clears throat> 여기에 역종이 현예모 중건대. 예. 자, 여기에 <clears throat> 현역 복무하고 있는 사람은 총장. 예. 예, 그리고 여기에는 소경의 전환복무. 나머지는 병적관리가 전부 다 지병장. 자, 병적관리하는 사람을 찾아라 그러면 세 사람입니다. 총장, 소경의, 지병장. 맞죠? 예. 자, 제적처분 누가 합니까? <clears throat> 제적처분은 두 명, 총장과 지병장. 자, 소방청장, 예, 경찰청장, 해양경찰청장은 예, 처분 못하죠. 제적처분을 못해요. 못하는 건 누가 합니까? 총장이 한다. 그래서 총장, 예, 25조 추천에 의한 전환복무 포함. 자, 이게 주로 시험 나오는 골자입니다. 핵심이죠. 근데 이런 내용도 정확히 모르고 이걸 공부하면 성적 안 나와요. 예. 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런 내용. 예. 여기죠. 예, 헌성보. 예. 자, 65조 1항은 예비법도 나옵니다. 예비법에 우리 코드 63조 2항 포함 65조 1항 제외. 자, 63조 2항 포함. 아, 얘는 출제 빈도 굉장히 있어요. 예비법. 예, 조직 대상자 어디입니까? 병국지원센터 보충역의 병이다. 예. 맞죠? 예. 예, 63조 2항은 자, 6단하고 난 다음에 복무필 보충에 간다. 예. 자, 1사단 수색대에 있던 친구가 예, 예비가 안 갑니다. 복무필 보충이야. 예, 형이구나 그래서. 예. 그 6단이죠. 예. 자, 그런 내용을 모르면 여기 오늘 이해 안 돼요. 예. 그리고 65조 1항 제외. 65조 1항은 예비군 자원입니까? 아닙니까? 아닙니다. 예. 예. 맞죠? 예, 예비군 자원은 병국지선. 병역법에 따르면 다음 각국 사람 예비장중부 예비부 보충 맞죠? 그리고 국지선. 예. 그리고 65조 1항은 자원은 아니지만은 조직할 수 있다. 예. 어떤 경우입니까? 조건이 있어야 돼.
예, 비특별. 국가 비상사태 등 특별 필요한 경우 있어야 된다. 자, 이런 내용이 아주 중요한 내용인데 잘 모르는 사람 많아요. 예. 그냥 없고 65조 1항 이래 풀면 틀려요. 예. 예. 그 대령으로 정하는 경우가 04조. 예, 활래산 예자만 지방편성 곤란 전사위 장관 지방필요 인정이다. 자, 예비법이요. 예. 그러니까 63조 2항 포함 65조 1항 제외. 근데 65조 1항이 이거죠. 예, 전공출신 수용자 귀화 대령입니다. 근데 원래는 65조 1항이 이겁니다. 전공출심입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시험 이게 나왔어요. 수용자 풀었어. 수용자 풀고 나왔어요. 수용자도 똑같이 보면 돼. 왜? 우리 법이 65조 1항 제외됐잖아요. 예. 65조 1항 1호가 아니야. 이래. 그러니까 이번에는 귀화. 예. 이거 풀어도 똑같아요. 예. 어떻게 하면 예비군 조직 안 한다. 근데 국가 비상사태 특비 필요한 경우는 조직할 수 있다. 그래. 이래야 되죠. 예. 자, 이것은 병역법 예비군법. 예. 자, 이 내용 아주 좋아요. 이 항이 뭡니까?